오이꽃버섯이 올라오고 점차적으로 이제 풀버섯이 또 올라오고 하면 송이버섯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비가 조금 내렸다고 해서 또 버섯들이 비가 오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죠. 이게 뭐 9월 16일 날도 제가 산행을 해봤지만 푸석푸석하고 버섯이 안 날 것처럼 막 이렇게 보이고 하는데, 또 이 산이 온도하고 이렇게 또 다 틀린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오이꽃버섯이 또 그냥 많이 올라오고 형성되는 되다 보니까 또 이제 버섯 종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보세요. 이 오이꽃버섯이 이렇게 많이 올라온다는 것은 또 버섯이 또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 산이 이제 어느 산을 가더라도 푸석푸석하고 했는데, 자, 이게 보세요. 불과 이틀이에요. 이틀 전에만 해도 버섯이 없다고 제가 큰 걱정을 했는데, 비가 오후에 밤에 좀 이틀 전에 소나기가 오더니 오이꽃버섯이 지금 산에 이렇게 쫙 깔려있어요. 이거 보세요. 엄청나고 있어요. 전체가 다 오이꽃버섯이 많이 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 버섯들이 올라옴으로 해서 또 많이 버섯이 발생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그저께만 해도 버섯들이 하나도 안 보였었는데, 밤새 지난 밤에 비가 와서 이렇게 또 버섯들이 올라와서 제가 산행을 잠깐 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는 2025년도에는 버섯이 들쭉날쭉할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온 지역과 비가 많이 안 온 지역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지역을 이렇게 보는데요. 또 버섯들이 그냥 막 이렇게 또 독버섯도 없던 때가 어느 날 갑자기 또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틀려지잖아요. 그렇듯이 산행을 좀 하고 있는데, 아직은 송이버섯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능이버섯은 보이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오이꽃버섯이라던가 이런 버섯들이 저를 반겨줘서 매우 기쁜 마음입니다. 산행은 뭐 항상 즐겁게 해야 되잖아요. 자, 여기도 송이밭인데, 앞으로 며칠 있으면 많은 버섯들이 막 올라올 거예요. 자, 여기도 보세요. 여기 잘 보시면 경사가 이렇게 앞에 많이 이렇게 졌잖아요. 이렇게 이런 데가 송이밭이고요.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바람, 그 골바람이죠. 한순간에 보면은 이런 곳에도 지금 다 송이밭이에요. 비가 온 관계로 해서 숲도 또 살아나고, 이렇게 숲도 살아나고, 포자가 발생을 해야 되는데 포자가 관건이고, 비가 관건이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세요. 오이꽃버섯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온 산에 저기 노랗게 뒤덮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세요. 다 오이꽃버섯. 이 오이꽃버섯이 이게 이 버섯이 올라와서 이게 이제 지고 나면 그 솔버섯이 있어요. 솔버섯. 그 미끈미끈하고 솔버섯을 채취해서 삶으면 보라색으로 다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 보라색으로 변할 때 그 항암 효과도 있고요. 맛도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오이꽃버섯이, 이거 보세요. 거의 불과 이틀 사이에요. 이틀 사이인데 여기 엄청나고 있잖아요. 지금 엄청나고 있어요. 이런 데가 전체가 다 오이꽃버섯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집중적으로 저희들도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송이버섯은 지금 뭐 이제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송이버섯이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벌써 또 비구름이 오고요. 하늘은 꾸렁꾸렁하고 번개는 아니고 천둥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 2025년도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반도 우리 대한민국 지역에 이상 고온도 왔고, 또 한낮에는 막 36도, 7도까지 올라왔지만 지금 이곳 산속, 숲속에는 온도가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지금 나뭇잎들도 강한 햇볕에 의해서 타가지고 이렇게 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송이가 발생하기 딱 좋게 형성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5년도 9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오이꽃버섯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이꽃버섯이 많이 형성되고 했네요. 여기도 보시면 전체가 다 오이꽃버섯이 노랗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자, 이 화면에 잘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노랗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여기 이렇게 엄청 올라오죠. 저 보세요. 이게 때로다가 저기까지 해서 엄청 올라오잖아요. 여기 보세요. 이게 오이꽃버섯입니다, 여러분. 이 버섯들이 많이 올라와서 여기 보세요. 좀 전에 보여드렸지만 이거 이렇게 줄로 이렇게 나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여기 보세요. 여기 때로다가 이렇게 해서 저 아래까지 엄청났잖아요. 네. 천천히 보면서 산행하는 거죠. 이게 이제 송이풀, 우리가 이야기하는 송이풀입니다. 송이풀도 있고 하면 이런 부분이 이게 키 작은 활엽수 창꽃나무도 있고요. 이게 여러 가지 나무가 있잖아요. 이런 나무, 이런 밑에가 전체가 다 송이밭이라는 점 있어요. 송이가 원래는 그 송이 채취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저 능선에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먹는 한 해가 있었고요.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오히려 먹는 한 해가 있어요. 올해는 아마 중간 지점, 이 산이 이렇게 있으면 중간 지점에서 송이가 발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중간이라고 해서도 밑에는 숲이 그래도 많잖아요. 밑에는 숲이 좀 많다는 이유는 계곡에서 물안개가 이렇게 피어 올라서 아침 저녁으로 온 산야를 촉촉하게 적셔주기 때문에 기온이 맞을 수 있는 거고요. 이 정상 부분 저 위에 지금 하얗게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부분은 능선입니다. 능선. 능선 부분에는 그래도 아무렇게도 뭐 그 밑에 계곡에서 수증기가 여기까지 올라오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비가 좀 많이 오고 바람이 불고 하면은 또 점차적으로 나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바람 소리가 점점, 여보세요. 바람이 지금 쫙 이렇게 흔들리고 있잖아요. 이 바람이 쌩쌩 불고 하는 것은 가을이 점점 다가왔고 송이 향기가 우리한테 더 다가왔다는 증거입니다. 이 앞에도 보시면 지금 전체 노랗게 여기 노랗게 오이꽃버섯이 형성되어 있죠. 이런데 지금 앞에 보이는데 지금 여기가 다 송이밭이에요. 이런 데가 소나무가 있고 소나무 반경 3m, 사방 반경이라 그러면 반경 3m에 송이버섯이 발생하기 좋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앞에 가는 부위가 매년 저희가 송이 채취하기 위해서 다니는 길입니다. 여기도 길이 있고 위에도 있고 막 이랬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런 부분이 다 송이밭이죠. 이 송이버섯은 솔잎을 살짝 들고 올라오기 때문에 또 송이를 한 번에도 채취해 보신 분들은 2, 3m 아니면 10m, 15m에 있는 송이버섯이 살짝 올라오는 거를 다 알아요. 다 전체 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송이버섯 채취 하시는 분들은 송이 박사라고 하잖아요. 저 밑에 지금 보시면, 저 밑에 보시면은 막 이쪽으로도 산이 있고 또 있고 하잖아요. 여기가 우묵하게 쏙 들어가. 그럼 경사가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졌잖아요. 이러면 이런 데가 다 송이밭입니다. 이 송이밭을 볼 적에도 북쪽을 바라보는 산이나 서쪽을 바라다보는 산, 아니면 동쪽을 바라다보는 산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남쪽을 바라다보는 산에는 송이가 안 나요. 날 수가 없죠. 뜨겁기 때문에 온도가 안 맞습니다. 그렇지만 남쪽으로 뻗은 능선에도 서쪽 면이 있고 또 뭐 동쪽 면 있잖아요. 산이 길게 이렇게 쭉 뻗었으면 동쪽 면도 있고 서쪽 면도 있잖아요. 그런 면을 선택해야 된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산속의 그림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아마 제가 이야기하는 하나하나의 송이버섯 채취하는 테크닉을 잘 선택하고 공부하면은 아마도 산행하실 적에, 버섯 산행이든 어디 산행을 하시던 뭐 이렇게 할 적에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산도 소중하지만 우리의 건강도 엄청 소중한 거예요. 이 건강 있을 때 산행을 해야 되고, 또 아니면 한편으로 송이버섯을 채취할 적에도 여러분들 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송이를 하나 발견하면 그 주변을 송이버섯 찾기 위해서 손가락으로다가 그 솔잎을 벅벅 긁어내면 해마다 송이가 거기서 발생하지 않습니다. 항상 주의하시고, 그냥 뭐 송이버섯 채취할 적에는 송이대를 살며시 잡고요. 좌우로 흔들어 갖고 위로 살짝 뽑으면 송이버섯이 쉽게 뽑힙니다. 그렇듯이 또 하나는 나뭇가지를 꺾어 갖고 송이 밑둥을 푹 찔르세요. 푹 찔러 가지고 그 뭐 위로 번쩍 들어 올리면 송이가 잘 뽑힙니다. 그러면 상품 가치가 있잖아요. 송이를 우리가 뭐 가방이나 비닐봉지에다 보관할 적에도 비닐봉지에다 넣는 것보다는 그 면으로 된 광목 있잖아요. 광목천, 아니면 그거 베개천 있잖아요. 베개천, 시장에서 이렇게 구입할 적에는 베개 속 겉, 그 베개 그 면으로 된 거 있어요. 그거 뭐 한 4, 5천 원이면 됩니다. 그 베개 속을 몇 개 뭐 이렇게 해서 배낭에 아니면 이렇게 소재하고서 송이버섯 채취 시 갖다 넣고서 다니면 송이버섯이 상하지 않고 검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송이버섯을 잘 유지해서 이렇게 보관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18일 목요일이었습니다. 오늘 안전 산행을 하시고, 이렇게 오이꽃버섯이 지금 산 전야를 노랗게 뒤덮고 있어요. 이 버섯이 곧 이제 그 솔버섯이 나오면 바로 2025년도 가을 송이버섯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며칠만 기다려 주시면 송이버섯을 꼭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